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군요. 추워, 추워. 전입신고를 하러 가야 돼. 확실히 부모님이랑 사니까 반강제적으로 생활 패턴을 찾게 되네요. 부모님의 생활 패턴에 맞게끔. 아직은 좀 늦게 자고 있거든요. 예전에 춘천에서 막 9시에 자고 10시에 자고 아침 12시에 자고 이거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한 새벽 3, 4시에 자는 게. 집에 다시 왔어요. 저는 부모님이 세대주로 계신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거기 때문에 편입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청서를 막 쓰다 보니까 이사 온 집의 세대주의 이름이랑 사인이랑 연락처가 필요해요. 근데 그 사인을 세대주한테 직접 받아야 돼요. 그냥 사인도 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같이 못 오는 경우에는 사인보다는 도장을 찍는 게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아싸리 그 세대주랑 같이 오던가. 인터넷 막 찾아보니까 그냥 인터넷으로도 신청을 할 수가 있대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세대주에 공인인증서가 있으면은 인터넷으로 할 수 있어요. 엄마한테 물어봤죠? 엄마 공인인증서 있냐? 없대요.
녹.
<laughs> 그 공인인증서가 다 만료돼가지고 그거 무슨 연장을 해야 되는데 내가 연장해줄게 이러니까 그 연장을 하려면 또 은행에 가서 그거를 또 받아와야 된대요. 무슨 카드를. 그래서 그냥 도장을 찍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으나 어머니 말씀하시길 어차피 나는 공인인증서가 만료되었기 때문에 공인인증서를 연장을 했어야 했다. 공인인증서를 갱신을 해가지고 그걸로 하자라고 말씀을 하셔서 도장을 안 찍어주시네요. 어? 그렇구나. 난 다른 일 해야지. 맛있게 아침도 먹었겠다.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김밥. 천천히 먹어, 엄마. 체해. 난 꼭 내가 체할 것 같으면 남 보고 꼭꼭 씹어 먹으라 그러면 버리고.
천천히 안 먹으면 엄마는 찌 먹고 같이 않고 목이 시원하지가 않아.
그래도 체하면은 힘들잖아. 김밥이 얼마나 잘 체하는데. 거의 다 먹어간다. 색깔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색조합이. 이상 별게 다 귀여운 고수. 24시 들어가서 이렇게 뜹니다. 회원 신청하기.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구나. 비밀번호, 아버지 성함, 어머니 성함 이런 거 너무 너무 흔한 거 아니야? 아 맞다. 이 행거는 저희 집에 있던 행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닫히는데 지금은 열어놓고 있어요. 왜냐면 옷을 가져와서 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먼지라던가 이런 것들 다 날아가게, 바람이 또 많이 불고 오늘은 비 오는 날이니까 더더욱 미관을 위해 닫아놓고 싶지만 못 닫으니까 괜히 또 한마디 더 씹으려 봅니다. <laughs> 가족과 함께 거주.
기분이 묘하구만. 신청 후 7일 안에 세대주님의 확인이 완료되어야 신청 정상 접수됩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사실 진위 확인, 세대주 확인 여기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공인인증서가 꼭 필요하다는 거. 세대주의 전입신고 끝. 세상 참 편해졌구만. 이사를 하고 처음으로 조명을 한번 세팅을 해볼 거예요. 되겠지? 그러니까 오늘은 테스트 촬영이면서도 또 이사 보고 같은 그런 느낌이죠. 저는 이제 촬영을 할 때마다 이 조명 세팅을 하고 촬영 다음엔 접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번거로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계속 그렇게 가도 해보는 거야. 오케이. 촬영 끝! 얼른 정리하고 자축 파티를 할 겁니다. 자축. 혼자. 아, 이것도 언제 빼냐. 할 수 있어! 주나 넌 할 수 있어. 첫 끼! 아니, 첫 끼. 김밥. 첫 끼 같은 세 번째 끼. 치밥찐. 치밥 중에 찐! 제가 제일 기대되는 건 이거. 무슨 으깨밥? 진짜 치밥의 찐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혼자만의 입주 파티입니다. 전입 파티라고 해야 되나? 가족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그냥 남겨달래요. 기미를 제가 또 하고 부모님 드려야죠. 얘는 치밥찐이라는 호치킨의 신메뉴고요. 치밥을 해서 먹으면 맛있는 치킨이라고 해요. 근데 보면은 뭔가 치킨답지 않게 뭐 요리 같은 느낌의 그런 게 보이고, 그리고 국물이 좀 자작한 느낌이에요. 소스가 되게 많고, 그 다음에 치밥찐이랑 세트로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세트로 나온 으깨밥, 밥으로 만든 튀김이라는데 얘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요. 그냥 흡사 치즈볼 같은 느낌? 짭짤해. 그리고 되게 매콤해요. 매워요. 진짜 치밥 찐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닭볶음탕 같기도 하면서 일부러 치밥 해먹으라고 양념을 좀 짭짤하게 하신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저도 치밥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 양념치킨이라고 해서 다 밥을 비벼 먹기 좋은 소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정말 밥에 비벼 먹으라고 나온 소스. 이건 솔직히 매장보다는 집에서 막 이렇게 와구와구 먹어야 되는 치킨인 것 같아요. 진짜 밥으로.
고기 완전 부드러워. 엄마 아빠 좀 남겨줘야겠다. 오늘 노동의 보람이 있었네. 이걸 먹으려고 이랬던 거야. 제 남자친구가 호치킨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남자친구 서울 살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도 호치킨 진짜 자주 먹고 한 7년 사귀었으니까 둘 다 20대 중초반일 때 가성비 좋은 호치킨 먹으면서 야식 먹고 영화 보고 밤소풍 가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 브랜드다 보니까 이거 사오면서 가격을 찾아봤더니 역시 호치킨은 변하지 않는구나 싶었어. 치밥찐 핏 으깨밥이거든요. 얘랑 세트인데 으깨밥 추가 토핑 해가지고 16,900원. 보통 우리 치킨 먹으면 2만 원 훌쩍 넘잖아요. 2만 원이 안 돼요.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해요. 제가 이거 들고 오면서 고소한 냄새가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다 생각했던 게 이 냄새였네요. 이게 중간에 밥알 같은 거 보이세요? 밥알이 이렇게 뭉쳐져서 튀겨져 있어요. 근데 좀 치즈 맛 같은 것도 나고 약간 밥이라고 얘기 안 하면은 이게 그냥 치즈볼인 줄 알 정도로 비벼 먹어볼게요, 한번. 이 국물에다가 아주 자작하게 올린 다음에 비벼볼게요. 그 외에 떡볶이 먹으면은 계란 이렇게 건져가지고 노른자 으깨서 국물에다 비벼 먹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집에 혹시 밥이 없다면 이렇게 해 드셔보시길. 안에 또 당근이랑 이런 것도 완전 알알이 살아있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더 달아져요. 이렇게 비벼 먹으니까. 이게 진짜 맛있네. 제가 이사 준비하면서 진짜 한동안 입맛 잃어가지고 완전 깨작깨작 먹고 어제도 아빠가 막 여기 3일 있는 동안 너 밥 먹는 거 2번밖에 못 봤다고 막 이러면서 밥 먹으라고 엄청 그랬거든요. 입맛을 찾았다! 복날에도 혼자서 이사하느라 다들 복날인데 치킨 시켜 먹으라고 할 때도 못 시켜 먹고 막 되게 처량하게 텅 빈 방에서 라이브 방송하고 그랬었는데 이제서야 제가 복날의 한을 푸네요. 이번에는 국물에다가 찍어가지고 이거는 비벼 먹어야 맛있다. 찍어 먹는 것보다 비비거나 아니면 치킨이랑 같이 먹던가.
요거 으깨밥도 부모님 드시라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는 밥을 퍼왔습니다. 이게 무슨 밥이다? 감자밥. 비벼 먹기 전에 짜잔. 이게 완전 뽕 하는 거잖아요. 무서운데? 깜짝 놀랄 준비하시라고요. 아유.
와.
<laughs> 무서워. 짠! 달아. 엄청 달아요. 아우, 알콜. <laughs> 따뜻하니까 알콜이 너무 세게 느껴져. 약간 이런 채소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덜렁 소스만 넣었다 이런 느낌 아니고 국물이 너무 많아서 좋아요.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을 더했다. 이 감자랑 같이 비비면 진짜 그 닭볶음탕 느낌 날 것 같은 거예요. 콩이 대딱 많아. 부모님 집에 오면은 특징, 밥이 잡곡밥 아니면 콩밥. 콩이 겁나 많아. 콩이 50%야. 맛있잖아. 치밥찐. 치밥찐 외워. 이건 또 시켜 먹어야 돼. 치밥찐. 오히려 감자가 있어서 간이 더 쫙 맞는 느낌 뭔지 알죠? 자취하시는 분이라면 이거 하나 시켜놓고 세끼 가능. <laughs> 내가 진짜 자취했으면 이걸로 세끼 먹는 거 보여드렸을 텐데. 강추. 이따 엄마 아빠 반응도 봐야지. 무 하나 올려서. 원래는 무도 잘게 잘라가지고 비벼 먹는 거 알죠? 무를 자르기는 좀 귀찮아가지고 무를 올려서. 매운가 봐. 나 맵찔이라서 치즈 올려가지고 녹여 먹어도 맛있겠다. 매콤해가지고. 매워. 호치킨 열일했어. 잘했어. 앞으로 고생 끝. 행복하자. 호치킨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의 이사를 이렇게 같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앉아?
자야 되는데 이불 깔기가 싫어.
깔아줘? 진짜 가지가지 하시네요, 어머니. 오늘 하루가 긴데 나름 좋았어요. 진짜 이 집에서의 하루를 시작한 기분이랄까? 그 왜 사람이 어느 한 곳에 정착을 못하면 되게 불안하잖아요. 근데 그런 불안감이 많이 해소된 하루인 것 같아요.
카메라 떨어지는 거 아니지? 되게 오랜만에 세안하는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자취하면서 쓰던 물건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물건들을 좀 빨리 처리를 하려고 저희 집에서 쓰다 온 것들을 쓰고 있어요. 치약 같은 거, 클렌징 폼 이런 것들. 자기 전에는 요 빌리프. 꽤 괜찮더라고요, 이거 아쿠아밤. 여름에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역시. 생각보다 되게 물처럼 젤처럼 싹 녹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되거든요. 약간 흡수되기 전에 시간이 좀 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밤에 듬뿍 바르죠. 아이크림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고 그냥 뭐 라이트한 아이크림? 눈 밑에 많이 시리고 자극 가는 거 싫으신 분들 추천드려요. 저는 그냥 이렇게 팔자랑 주름 고민 있는 데는 다 발라요. 이 방이 사실 촬영하고 일하는 곳이고 그 전에 살던 집보다 방 자체는 또 작고 안 보이면 안 쓰기 때문에 막 사방에 다 보이게 내놔요, 물건들을. 그러니까 진짜 공간이 부족해도 다 그 함 같은 거 사가지고 다 보이게 진열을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분주한데 이상하게 오늘 촬영을 하다 보니까 날 찍는 부분들은 되게 깨끗해 보이네. 이 집 참 마음에 들어. 어제 주말까지는 진짜 온전히 쉬고 싶었거든요. 제가 만화책이 있어요. 정말 어렸을 때부터 모았던 좋아하는 만화책들이 있었는데 한창 읽다가 안 사고 안 읽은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제가 만화책을 끊으면서 진짜 만화책 안 읽은 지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만화책을 아예 안 읽은 것 같은데 제가 막 읽던 시리즈를 한동안 안 읽다가 또 어느 날 서점에서 발견해서 시즌2에서 몇 권 몇 권을 했다 하니까 너무 랜덤하게 있어가지고 아 이게 어차피 만화책 비싸지도 않으니까 사서 읽어야겠다 하고 찾아봤는데 절판돼가지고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구해서 읽어야 되지? 만화방 가야 되나? 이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 이 네이버 시리즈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런 어플이거든요. 뭐 소설도 있고 만화 단행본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판돼서 못 구입하는 것들을 여기서 구입을 해서 영구소장도 할 수 있고 그냥 대여해서 읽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절판된 거 다 구입해가지고 읽었거든요. 만화방 안 가도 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이북처럼 나오는 건데 여러분 혹시 네이버 시리즈 어플 이용하시는 분들 있나요? 여기서 좀 재밌는 소설이나 만화 있으면은 소개시켜주세요. 요즘 아주 푹 빠져 있습니다. 잘게요. 안녕. 저는 이렇게 살고 있어요. 다음에 또 봐요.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